섬네일에 있는 사진은 지난 오일 서초동에서 열린 사법개혁 촉구 집회 현장을 공중에서 찍은 거다. 어떤 사람들은 여기 있는 사람 수가 이백만 명이라고 하고 어떤 사람들은 오만 명이라고 한다. 뭐야? 왜 이렇게 차이가 커? 둘 사이에 세는 방법이 달라서 그런가? 라고 하기엔 이상한 점이 있다. 이 사진은 개천절에 광화문에서 열린 조국 퇴진 맞불 집회인데 아까 전 사진에서 이백만 명이라던 사람들이 이건 오만 명이라고 하고 아까 오만 명이라던 사람들이 이 사진은 또 이백만 명이라고 한다. 대체 왜 이러는 걸까? 집회 참가 인원은 어떻게 집계하나는 의뢰가 들어와 찾아봤다. 집회 참가 인원을 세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다. 그러나 정확한 수치를 집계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 콘서트나 영화관을 찾는 사람 수는 팔린 티켓 수를 세면 되지만 집회는 티켓을 끊고 참여하는 것도 아니어서 집회 참여 인원에 대한 논란은 항상 있었다. 이건 외국도 마찬가지다. 홍콩은 송환법 반대 시위가 지금도 벌어지고 있는데 여기에 참가한 인원을 주최 측은 백칠십만 명이나 된다고 발표했고 경찰은 십이만 명밖에 안 된다고 발표했다. 미국 같은 선진국은 왠지 정확한 집회 인원 측정법이 있을 것 같지만 거기라고 다를 건 없다. 이천십칠 년 일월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 때 백악관에선 백오십만 명이 참석했다고 했지만 언론은 육분의 일 수준인 이십오만 명이라고 보도했다. 지난해 십일월 트럼프가 참여한 중간선거 지원 집회에도 트럼프는 아홉 번의 집회에 삼십오만 이천육백 명이 왔다고 발표했지만 워싱턴 포스트는 십만 구백칠십이 명이라면서 트럼프의 자랑은 대통령의 자화상과 현실 사이에 깊은 분열을 보여준다고 지적했다. 우리나라도 집회 추정 인원에 대한 논란이 끊임없이 일자 경찰은 박근혜 탄핵 집회 이후 집회 참가 인원수 발표를 중단했다. 경찰은 집회 인원을 추산할 때 페르미 추정법을 사용한다. 단위 면적당 수용 가능 인원 기준을 적용해 참가 인원을 계산하는 방식이다. 가령 한 평에 여덟 명의 사람이 있다고 하면 백 평 면적에는 팔백 명의 사람이 모여 있다고 계산할 수 있다. 일본, 독일, 이탈리아에서도 이 방식으로 집회 인원을 계산한다. 반면 미국이나 대만은 제이콥스 기법을 쓴다. 찍힌 시위 사진을 보고 단위 면적당 인원이 몇 명인지 손으로 세어서 밀도를 시위장 크기에 비례해 총 인원을 추산하는 거다. 그런데 이 두 방법 모두 한계가 있다. 집회가 오전 아홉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진행됐다고 가정해보자. 중간에 한 시간 집회에 참여한 것도 집회에 참가한 건데 페르미 추정법과 제이콥스 기법은 특정 시간에 있던 사람만 세기 때문에 중간에 이탈한 사람을 포함시키지 못한다. 그래서 보통 집회 주최 측은 시간의 흐름을 더한 누적 인원, 즉 연인원 집계 방식을 사용한다. 행사가 처음 시작할 때 참여한 인원부터 마칠 때까지 있었던 인원까지 모두 포함하는 방식으로 중간에 왔다 갔다 한 유동인구까지 포함한다. 인근 지하철역 승하차 인원 통계, 통신기기 사용량 등 상황에 따라 다양한 자료가 활용된다. 하지만 이 방식도 집회 참여자가 아닌 그냥 주변에 볼일이 있어서 온 사람들까지 집계한다는 문제가 있다.
그나저나 이렇게 부정확한 수치라도 믿어야 하는 걸까? 곽대경 동국대 경찰행정학과 교수에게 전화를 걸었다.
현재로서는 페르미 기법보다 더 과학적으로 잴 수 있는 방법은 마련돼 있지 않으니까 페르미 기법을 쓰는 겁니다. 집회 인원을 정확히 재는 건 아직까지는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사실 숫자를 정확하게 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만큼 많은 시민들이 집회에 나와서 뭘 말하고 싶은지에 집중했으면 합니다.
다들 바쁘고 힘들게 살면서도 시간을 쪼개 집회에 나간다는 건 그만큼 자기 목소리를 들어달라고 적극적이고 절실하게 표현하는 거다. 시위는 민심을 보여주는 바로미터다. 어느 쪽의 목소리든 의도적으로 부풀려지거나 경시되지 않기 위해 정확한 수치를 내려는 노력은 중요할 것이다. 당신도 취재를 의뢰하고 싶다면 댓글로 의뢰하시라. 지금은 정말 학력에 따라 사람들 시선이 달라지는지 취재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와 사람들 모아놓고 진짜 그런지 실험해보고 있다. 구독하고 알림 설정 누르면 조만간 영상이 올라올 거다.